창세기 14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좀 긴 말씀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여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봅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 고임 왕 디달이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샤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그들이 돌이켜 엔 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은 그의 조카가 사로잡혀 집에서 굴고 훈련된 자 300살병을 거느리고 몇 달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처가 롯과 그의 재물과 동생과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왕과 그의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히브리인이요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내놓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오른손 대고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내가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하죠. 하나님은 안 주신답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 안 주시고 뭘 보실까요? 네, 우리가 주나 안 주나. <laughs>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 아브라함의 문제, 아브라함이 당면한 그 문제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애굽에 일어난 큰 재앙은 아브라함의 실수와 잘못으로 일어난 일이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브라함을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편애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을 너무도 사랑하시고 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유기하셔서 구별하시고 택하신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기를 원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을 기뻐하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편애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편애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실수와 잘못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셔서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역사하심을 풍성히 경험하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아브라함이 롯과 소돔 왕을 구하는 이야기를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롯을 잡아간 여러 부족들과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기록된 시날, 엘라살, 엘람, 고임은 요단강 오른편 위쪽 북쪽에 위치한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기록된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은 요단강 바로 오른편에 위치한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을 경계에 두고 오른편에 있는 나라들과 그 위쪽에 있는 나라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이죠. 근데 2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소돔과 고모라를 포함한 다섯 나라는 1절 말씀에 기록된 네 나라보다 더 약했기 때문에 네 나라 중에 우두머리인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12년 동안 섬겨왔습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그렇지 않습니까? 약한 자는 강한 자를 섬기게 되어 있고 진 자는 이긴 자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섬긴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종종 쓰는데 섬긴다라는 말이 자발적일 때, 내 속에서 우러나는, 그러니까 스스로 선택한 것일 때는 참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것이 무력에 의한 것이거나 강압적인 것일 때는 괴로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든 이 억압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3절부터 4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12년 동안 이 그돌라오멜을 섬겨온 다섯 나라의 왕들이 13년째 될 때, 야, 더 이상 우리가 이렇게 굴욕적으로 살 수 없다라고 하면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12년을 섬겨왔고 지금 이곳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적인데 여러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을 다스리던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죠. 5절부터 7절 말씀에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군이 반란을 일으킨 소돔과 고모라를 치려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내려오는 길에 중간에 있는 르바 족속, 수스 족속, 엠 족속, 호리 족속, 아말렉 족속, 아모리 족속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이 반란군을 치러 내려오면서 주변에 있는 작은 부족들을 다 치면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전쟁을 하기도 전에 다른 부족들을 치면서 내려왔다는 것은 이 전쟁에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소돔과 고모라 연합군을 전쟁을 시작해 보기 전에, 연합군들이 이 전쟁을 시작해 보기 전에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오는 중에 이미 다 치면서 내려왔으니까 야, 우리도 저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미 기선제압을 당해버렸는데 여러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9절부터 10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반란을 일으켰던 왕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다 도망하게 되고 역청구덩이에 빠지고 산으로 도망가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전쟁을 해보기도 전에 내려오면서 작은 부족들을 치면서 내려오는 것을 보고는 이미 두려워서 다 숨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왕들이 도망가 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전쟁을 하기도 전에 왕들이 도망을 가버렸으니까 이제 남아있는 군사들과 백성들은 그냥 독안에 든 쥐신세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 11절부터 12절 말씀에 그돌라오멜 연합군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와서 백성들과 모든 재물과 양식을 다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전쟁도 하지 않고 그냥 들어와서 다 빼앗아 가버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소돔에 살았으니까요. 근데 그 소식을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전해주죠. 아브라함님, 조카 롯이 쳐들어온 적군에게 잡혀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조카 지난 30년 동안을 같이 먹고 살았던 그 조카가 잡혀갔다니 아브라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14절부터 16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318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그돌라오멜을 쫓아갔고 빼앗겼던 모든 재물과 가족들을 다 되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다섯 나라의 연합군이 당해내지 못한 그돌라오멜 그 연합군을 아브라함과 그 군사들이 물리치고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당시에 부족 국가들이 작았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네 개 부족이, 그것도 가나안에 있는 큰 부족이라고 하는 네 개 부족이 연합한 그 연합군인데 아브라함이 여러분 어떻게 당해낼 수 있습니까? 고작해 아브라함이 318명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 아무리 잘 훈련되고 강한 군사들이라고 해도 318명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네 개의 부족의 연합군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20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대적들을 아브라함의 손에 붙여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쓰인 이 붙여주셨다라고 하는 말은 건네주다, 넘겨주다라고 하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아브라함의 손에 건네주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 손 안에 있는 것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손 안에 있는 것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연합군들을 아브라함의 손에 넘겨주셨으니까 아브라함이 마음먹은 대로 적들을 이기게 해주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조카 롯과 그 가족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연합군들이 빼앗긴 그 모든 것들을 다 되찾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소돔과 고모라 왕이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만약 아브라함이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다섯 부족과 그 왕들은 그돌라오멜에게 다 잡혀서 죽었거나 아니면 나라는 망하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완전히 진 전쟁에, 패한 전쟁에 아브라함이 개입해서 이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켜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저기 마을 밖에까지 나가서 아브라함을 영접해 들어온 것이죠. 그리고 18절부터 20절 말씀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을 맞이하고 제사장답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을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소돔 왕도 아브라함에게 나오는데요. 21절 말씀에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이렇게 말하죠. 무슨 말이죠? 포로로 잡혔던 사람들은 우리 백성들이니까 포로로 잡혔던 사람들은 우리에게 돌려보내고 다시 찾아온 물품, 빼앗겼던 물품은 아브라함 네가 다 가지고 가라. 여러분, 전쟁이 났을 때에 전리품으로 얻은 것, 전쟁터에 있던 그 모든 물품은 이긴 나라의 백성들이 가져가는 것이죠. 군사들이 가져가는 것이, 나눠 가지는 것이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쟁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참전한 것도 아니고 이미 패한 전쟁을 아브라함이 다시 쳐들어가서 이긴 전쟁이죠. 그런 이 전리품은 당연히 아브라함에게 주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22절 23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기에 쓰인 이 치부한다라고 하는 말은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 전리품을 주어서 여기 전쟁터에 있던 그 전리품을 아브라함이 다 가져가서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할까봐 나 아무것도 안 받겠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상황이 이해되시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섯 부족이라고 했습니다. 다섯 부족. 다섯 부족이 빼앗긴 전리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적들이 가지고 온 물품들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무기도 있고 밥도 있고 보물도 있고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전쟁터에 9개의 나라가 전쟁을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전리품이 그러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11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갔다고 했는데, 그러면 오늘 아브라함이 되찾아올 수 있는 전리품이 여러분 얼마나 많았다는 말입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가진 재물보다 훨씬 더 많지 않겠습니까? 9나라가 남겨놓은 물품들이었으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많은 재물을 아브라함이 가져가도 됩니다. 전쟁에서 아브라함이 직접 전쟁에 승리해서 얻은 전리품이니까 그 소유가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그거 받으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재산인데요. 군사들도 목숨 걸고 318명, 아브라함의 집에 있던 군사들도 목숨 걸고 싸웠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수고했다, 잘했다, 전리품 가지고 보너스도 좀 주고 뭐 성과급도 좀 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아니겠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나 그거 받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이 전리품을 거절했을까요? 무엇 때문에 이 많은 전리품을 거절했을까요? 왜 이 많은 재물을 나 안 받겠어 라고 말한 것일까요? 여러분 20절 말씀이요. 우리 같이 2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봅니다. 자, 시작.
너의 인격을 내 손에 숨기시 지킬 수 있는 만큼을 지킬 수 있다. 밤에 구할 이유를 얻은 것이요 유대인들에게 있으니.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번 전쟁을 이긴 것은 하나님께서 대적을, 적들을 나의 손에 붙이셨기 때문에 이긴 것이니까 나에게 재물을 주면서 감사할 것 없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생각인 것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치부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부자가 된 것은, 내가 이 땅에서 이렇게 강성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지 전리품 받아서 내가 부자가 된 것이 아니야. 나는 그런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 이것이 아브라함의 생각인 것이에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기를 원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말이 다 옳지 않습니까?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 하죠? 성경에 정확하게 이야기하죠. 아무리 아브라함의 군사들이 잘 훈련되었다 하더라도 318명밖에 되지 않는데, 여러분, 초능력이 있지 않는 이상 어떻게 그 큰 나라에 5개 나라가 연합을 했는데 어떻게 그 강한 군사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적들을 아브라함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이고, 아브라함의 손에 넘겨주셔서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기 때문이고, 아브라함이 부자가 된 것도 여태까지 전리품 받아서 다른 사람 거 빼앗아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디 땅이라도 팔아서 무슨 수익이 남겼습니까? 주식이라도 했습니까? 복권이라도 당첨됐습니까? 어떻게 부자 되었죠? 오전에 말씀 기억하시죠? 어떻게 도와줄 사람, 아버지와 친척과 고향을 떠났는데 외국에서 집에 군대를 양성할 만큼 어떻게 그렇게 큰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복을 주셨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아브라함은 지금 내가 부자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 때문이다. 다른 이유를 내가 만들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늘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겠습니까? 눈앞에 엄청난 재물이 있는데요. 내가 40년, 50년 일한 것보다 더 많은 재물이 여기 쏟아져 있는데 그것 다 가져가도 된대요. 그것 거절할 사람 있습니까? 연합군들도 이기지 못한 전쟁을 자기가 나가서 이겼습니다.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도 다 구해왔습니다. 그러면 집으로 돌아올 때 앞에 나가서 누군가 좀 박수도 쳐주면 박수도 받고 싶고, 야, 아브라함이 그 전쟁을 다 이겼대. 인정도 받고 싶고, 또 자기 때문에 다섯 나라가 구원을 얻어서 다시 살게 되었으니까 다섯 나라들의 좀 영향력도 행사하고 싶고, 내가 너희를 살려줬으니까 이제부터 조공도 바치고 이제 내 생일 때마다 너희를 찾아와서 생일 선물도 해.
여러분, 행사하고 싶은 것이 사람 아닙니까? 사람? 그리고 여러분, 돈이 아무리 많아도 돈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리 재산 많아도 정당하게 얻은 재산이 여러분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그리고 소돔왕처럼 주변에 누군가가 잘 되면요, 내가 그렇게 만든 것처럼, 내가 어떤 역할을 한 것처럼 공로의식, 편승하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우리들에게 다 있지 않습니까? 잘 된 일에 그냥 숟가락만 얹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아브라함은 자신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것도 또 이렇게 내가 부자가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고 그것마저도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 것이에요. 여러분, 참 좋은 마음 아닙니까? 만약 아브라함이 이때에 자신의 공로를 생각하고 이 전리품을 받아왔더라면 두고두고 이 전쟁에서 높아진 사람은 아브라함 자신이 되었을 것이고, 하지만 아브라함이 거절함으로 아브라함의 그 승리와 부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요, 공로의식, 편승하려는 마음 생길 때 우리 이 말씀을 우리 생각하십시다. 지금 나의 영광과 승리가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나의 명성과 부가 누구로부터 주어지게 된 것인가? 때로 다른 사람의 노력과 애씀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고 내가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은 내 속에 일어나지 않는가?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살아가십시다. 아브라함이 전쟁에 이기고 여러 부족들에게 평안을 다 주고 빼앗긴 것들도 다 되찾아서 다시 돌려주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헌신으로 여러 사람들이 평안을 느끼고 행복한 모습을 볼 때 그것마저도 내가 저렇게 해주었지, 내가 도와주었으니까 저렇게 행복하게 살지, 아니요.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여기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십시다. 또 전리품처럼 당연히 내가 취해도 되는 어떤 그 영광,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마땅하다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에도 이것을 내가 취하고 받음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이 가려진다 생각이 되어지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우연인 것처럼 변질될 수 있으면 오히려 그것을 내가 거절함으로, 나 받지 않아도 됩니다라고 거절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성숙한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쉬운 일 아니겠지요? 쉬운 일이 아니니 오늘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후손들과 우리들로 하여금 보게 하신 것은 너희들 참 어렵겠지만 그렇게 살면서 나에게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그 좋은 것을 누릴 때 내가 수고해서 이렇게 잘 되고 내가 수고해서 이렇게 누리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기를 원하시고 그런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살면서 힘든 일을 이루고 대단한 성과를 만들어냈을 때에 박수 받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겠지만 잘 누르고 하나님께서 나의 손에 이 일들을 붙여주셔서 이루었습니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십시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의 그 성과와 좋은 결과물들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더 좋고 유익한 전리품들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노력, 수고, 헌신, 그 결과물, 그 모든 것들 앞에 우리가 나서지 말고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성숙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많은 백성들과 왕을 구했고 많은 전리품도 취할 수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붙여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고 많은 전리품도 취할 수 있었지만 그것을 거부함으로 자신의 부와 명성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주님, 우리는 살면서 우리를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이들의 성공에 편승하면서 영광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들에 대해서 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노력과 수고와 헌신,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나는 어떤 좋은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나서서 취하지 않고 그 모든 영광을 다 하나님께만 드리는 그런 성숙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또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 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